어린아이 같은 남편을 보고 있는 영애 씨의 표정이 복잡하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뇌 손상이 있으셔서 지금 그 시신경 마비가 돼 있어서 이제 정신 뇌병변 장애 2급에 해당되는 그런 상태십니다. 혼자 이제 아무것도 못하고 옆에 사람들한테 이제 도움을 많이 받아야 되는.
인꼬부부로 소문난 원호 씨와 영애 씨. 부부의 아침 풍경은 여느 집과는 다르다.
10대 후반이나 20대 초반에 이 일을 배우기 시작해서 30대 중반에 부주방장이나 주방장에 오릅니다.
머리를 좀 감겨줘야 되겠는데. 아이고, 주무시는 마. 여보, 머리 감아야 될 것 같아서. 이거 좀 끌까요?
부주방장이 저보다 한참 어렸는데 저한테 막 저는 여기서 성공을 해서 기술을 배워서
보는 거예요, 지금? 지금 머리를 감아줘야 돼, 내가. 응?
남편을 어르고 달래 머리를 감기려는 아내와 순순히 따라주는 남편의 모습은
제 장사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잠을 잤습니다. 저희 딸내미가
오샤.
영락없는 엄마와 아들이다.
눈에 밟혀가지고 울기도 많이.
오셔. 온도를 맞추고. 오셔요. 에휴, 한참 걸려, 한참. 응, 신발 신어. 응, 응.
마치 아이를 다루듯이 조심스러운 아내의 손길.
자, 됐어요. 자, 손을.
뜨겁다, 우리
물 뜨거.
그녀가 이렇게 남편을 대하는 데는 이유가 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지만 사실 원호 씨는 5분 전에 한 일도 기억하지 못하는 단기 기억 상실증을 앓고 있다.
이걸 귀를 잘 들여놔야 돼. 머리 말릴 때 아무렇게 말려놓으면 비기 싫어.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보니 남편을 챙기는 건 자연히 영애 씨의 몫이 됐다.
손톱이 근데 이번에는 내가 저때 나 깎을 때 깎아도 좀 덜 자랐네.
영애 씨가 엄마로 살아온 지도 벌써 23년. 어느새 돋보기 없이는 손톱도 깎기 힘든 나이가 됐지만 남편의 시간은 멈춰버렸다.
참 이게 돋보기 쓰지 않으면 아무것도 못하니. 우리 남편이 쓰러졌을 때 너무 애기처럼요. 처음에는 그냥 방긋방긋 웃기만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 식구가 모두 다 애기라고 그랬어요. 한 몇 년을 그랬나? 몇 년을. 아니고 아주 진짜 애기였어요. 그렇게 방긋방긋 웃기만 하고.
그 세월이 어디 쉽기만 했을까. 오전 내내 남편을 챙기느라 잠시 쉴 짬도 없었던 영희 씨. 이제야 엉덩이를 좀 붙이는가 했는데 뭔가를 또 준비하는 모양이다.
또 점심.
네.
그 집 쭈꾸미 집. 응? 그 집 쭈꾸미 집 여기 내려가면 있잖아요. 점심 드시는 거예요. 오늘 혼자 가서 드시면 돼.
혼자 가라고.
네, 요거만 거실러 줘.
조금 이제 여기 밑에 내려가서,
아, 여기지. 여기 밑에. 옛날 가지.
여기 쭉 내려가야지. 이거 빼고 가야지.
원호 씨에게 내려진 특별 과제는 혼자 점심을 먹는 일.
잘 드시고 햇빛 강하니까 많이 다리지 말고 주무셔.
음식점을 찾아가는 것부터 주문, 계산까지 하고 와야 한다.
응? 응.
누군가에겐 별일 아니겠지만 단기 기억 상실증을 앓고 있는 원호 씨에겐 쉽지 않은 일이다.
구미집에 가서 점심 드세요. 오늘 혼자 가셔서 드시면 돼요.
이렇게 혼자 다닐 수 있는 것도 아내가 꾸준히 반복해준 덕분이다. 이번 숙제는 잘 풀리려는지 시작이 순조롭다.
먼저 드시던 거 쭈꾸미로 해드리면 되죠?
어?
쭈꾸미 볶음.
네, 그거 하나 주세요.
식당을 찾고 친절한 종업원 덕분에 주문까지도 성공이다.
이거 한 것도 준비해야 되나?
예.
워낙 음식을 좋아해 뭘 먹어도 맛있게 먹는 것만큼은 자신 있는 원호 씨. 나이가 들면 입맛이 없다는 말도 원호 씨에겐 예외다. 쌀 한 톨 양념 한 숟가락도 남기지 않고 맛있게 비워낸 원호 씨. 이제 계산만 제대로 하면 숙제를 제대로 푸는 셈인데.
돈 내야 되나? 냈지? 안 냈지? 얼마?
7,000원.
2,000원을 더 내면 돼?
7,000원. 7,000원.
어?
7,000원만 주시면.
누구? 아니, 뭐야? 없어? 돈이 모자란데, 값을 500개 안 줬는데?
그러면 다음에 갖다 주시.
아, 10,000원짜리도 없나?
티셔츠 주머니에 있는 밥값을 찾지 못하고 어쩔 줄 모르는 원호 씨.
아이고야, 가자.
그런데 이상한 것은 이 상황을 대수롭지 않게 넘기는 종업원이다.
그냥, 예, 어디? 커피? <laughs> 그것도 마시고 가야죠.
돈 안 내고 그냥 가시네요?
예, 이따가 갖다 주신다 그래가지고.
아, 이따가 갖다 주네요.
예.
아, 아시는.
예, 한 번씩 오셔요.
이젠 아예 밥값에 대한 기억은 잊은 것 같은 원호 씨.
아유.
사실 실수가 아니라 정말 기억을 못하는 거다. 돌아서면 잊어버리는 단기 기억 상실증 때문이다.
아, 돈 내놓으라 그런 거야?
이걸 열으세요. 내가 아이고 아이고 잘 먹고 왔어?
어? 나 돈, 내가 어떻게,
응, 응. 내가 쪽지 써준 거라.
응.
돈 얼마 거슬렀어? 밥 먹고.
응, 그냥 10,000원.
어? 아닌데 아닌데. 그럼 아니지. 돈 주고 와야지.
아, 돈 안 냈어.
음식값.
난 다섯.
5개면 그럼 15,000원이면 다 내도 되는데.
아, 이거 받은 건가 보다. 5,000원. 5,000원이니까. 어.
아유, 이거 잔돈 거실른 거라고?
나 5,000원이야.
아니, 내가 10,000원밖에 안 줬는데 어떻게 잔돈을 거실러 와. 이건 옛날에 있던 거지, 내가.
응? 10,000원짜리 내가 먼저 거슬러 주더라고, 거기서 또.
아니, 거슬른 게 아니지.
난.
그럼 어떻게 내가 준 돈인데. 15,000원 나 갖다 주게, 아줌마. 아주 돌았으면 모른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조금 갖다 준다 그래도 조금 있으면 전혀 뭐 점심 누구가 먹었는지 뭘 먹었는지 모르죠. 그러니까 제가 항상 오면 그때그때 체크를 해야 돼요. 예. 그래서 지금 훈련시키는 과정이니까요.
따가운 햇살이 누그러진 늦은 오후.
조심.
나.
조심. 셋, 넷, 다섯, 여섯.
부부가 함께 길을 나섰다.
그 집이 있죠. 요리다니 여기도 길이에요. 길이 되고 여기도 저쪽으로 쭉 가도 되고 요렇게 해서 요렇게 나가면 바로 요렇게 나가서 삼각형으로 우리 집이 되는 거예요. 그럼 요렇게 휘저으면 바로 우리 집이야. 삼각형 길이야. 그런데 더 가고 싶다 하면 저리 쭉 가고 쭉 가서 또 돌아도 와도 돌아서 한참 돌아오면 또 우리 집이고.
단기 기억 상실증 때문에 기억이 어려워도 포기할 수는 없는 일.
나무가 너무 좋아. 나무 봐.
몸으로라도 익숙해지면 된다는 게 영애 씨의 지론이다.
아우,
그냥 손잡고 걸으시네요?
<laughs> 저는 보호자입니다. <laughs> 보호자 차원입니다. 이거는.
남편을 위해 이 길을 다닌 지도 벌써 1년.
아이고 여보, 여기는 위험한 길이야. 그러니까 내가 여기 항상 당신 혼자 다니고 내가 너무 걱정돼. 건너갈 때요 앞뒤를 다 보고 다 수도판 다음에 건너가야 돼요. 응?
매일 이 길을 걸으면서도 영애 씨는 불평 한 번이 없다.
쉬어갑시다. 여기 앉아. 많이 올라오지 말고 여기 정도 앉아. 여기 좀 봐요. 해지는 것 좀 보라고.
태양.
세상에 나는 인천에 살면서 또 해지는 것도 처음 봤네. 당신 덕분에 내가 여기까지 나오고. 아이고 너무 멋있다.
아이 같은 남편을 돌보는 게 힘들 텐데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고마워할 줄 아는 사람이 바로 영애 씨다. 텔레비전에 푹 빠져있는 원호 씨.
굴복 여행이?
원호 씨 혼자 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일 중 하나다. 이때가 돼야 영애 씨도 잠시 쉴 짬이 생긴다. 종일 남편을 돌보는 영애 씨에겐 금쪽 같은 시간. 텔레비전을 보다 말고 갑자기 밖으로 나가는 원호 씨. 도대체 이 밤에 어딜 가는 걸까?
테레비 소리가 안 들리네. 테레비 소리가 안 들리네.
귀가 좋지 않아 늘 큰 소리로 텔레비전을 보는 남편이 조용하다 싶으면 사고를 치고 있다는 증거. 이럴 때는 빨리 움직여야 한다.
아, 신발이 없네? 어디 나가셨나 봐. 아유, 찾으러 가야지, 찾으러 가야지.
한쪽 눈은 실명한 데다 길까지 잘 모르는 남편.
어디 가신 거야? 아, 깜깜 밤인데도 밤인지 낮인지 그냥. 이쪽은 안 간 것 같고.
다행히 그리 멀리 가지 않은 원호 씨. 그런데 정작 당사자는 왜 아내가 찾아왔는지도 모르는 눈치다.
아이고, 정말. 아이고, 야, 빨리 가야지.
왜? 어디?
아유, 밤에 왜 나와, 밤에. 깜깜한데 위험하다니까. 차도 위험하고. 나가지 마세요, 밤에는. 알았어요?
괜찮아. 그래.
영애 씨의 반응에 웬 호들갑이냐 하겠지만 이렇게 나간 원호 씨가 헤맨 게 한두 번이 아니기 때문이다.
응. 응. 여름이었는데 이제 반바지에 티셔츠 쓰고 자다가 그냥 나가버린 거예요. 성향이 저도 안 들어오고. 결국 그 이튿날 밤 12시에 경찰서에서 전화가 온 거예요. 변이랑 소변이랑 봐서 다 흘러내려가지고 이 다리랑 모기가 물어서 만진창이가 됐죠.
조금 전까지만 해도 쌩쌩하게 돌아다니더니 어느새 잠이 들어버린 원호 씨. 어린아이 같은 남편을 보고 있는 영애 씨의 표정이 복잡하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좀 이 머리도 엄청 아플 텐데 이렇게 여기 기대세요. 기대고 좀 이렇게 기대시라고. 아유, 이 목이 얼마나 아프겠어. 그렇게 구부리고 있으니. 응. 그래. 좀 나요? 응? 엄청 주무셔? 주무시지? 아예? 이렇게 주무시지? 응? 아이고, 어째 그렇게 고단하실까. 시집살이를 했나, 밤새. 어쩔까. <laughs>
다음 날. 웬일로 시내까지 외출을 나온 부부. 오늘은 원호 씨의 정기 검진이 있는 날이다.
검사. 아니, 주사 맞는 거 아니에요. 주사 맞는 애 아니야. 주사 맞는 거 아니에요. 검사.
할아버지, 사람 한 명만 그려보시겠어요?
네.
인지 능력이 낮다는 판정을 받은 후 2, 3년에 한 번씩은 꼭 병원을 찾는 부부.
네, 좀 불편하지만 그냥 이렇게 의지해.
요즘 훈련도 열심히 했고 좋아진 모습이 보여 내심 좋은 결과를 기대해보는 영애 씨.
아유, 저런 얼굴 못 봤네, 진짜.
네, 안녕하세요. 그 대처 방법으로 많은 도움을 주셔가지고 사회 연령이 만 6세 3개월 정도의 그런 인지능력을 가지고 계시고 사회지수 45 정도 이렇게 평가가 돼서 일상생활 능력이
네.
기대를 해선지 실망한 기색이 역력하다.
많이 저하된 그런 상태가 있어서 보호자의 개호가 옆에서 돌봄이 적극적으로 전적으로 뇌 손상이 있으셔서 지금 그 시신경 마비가 돼 있어서 이제 정신 뇌병변 장애 2급에 해당되는 그런 상태십니다. 혼자 이제 아무것도 못하고 옆에 사람들한테 이제 도움을 많이 받아야 되는. 네, 고생하셨습니다.
더 나빠지지 않은 것도 영애 씨의 부단한 노력 없이는 불가능했던 일이다.
이 스톱된 상태도 그것도 저한테 감사한 거죠.
지금까지 그랬던 것처럼 포기하지 않겠다고 다짐해보는 영애 씨다. 병원에 다녀온 뒤로 텔레비전만 노려보고 있는 남편.
어진 시어미가 어디 있다고 이러노? 어머니랑 더 이상 못 살겠으니까 이 집에서 나가시라고요.
그런데 표정이 심상치 않다.
서방이 다 해주는데 뭐가 힘들다고 쓰러지나?
너 때문에 그런 거야, 이제나.
그만 좀 하세요, 제발.
너 죽여버리라, 거기서.
너가 아버지
수술 칼을 갖고 와서 푹 찔러버려야 저거.
갑자기 입에 담기 힘든 말들을 쏟아내는 원호 씨. 욕이라고는 한마디도 할 줄 모르는데 쓰러지고 난 후 생긴 무서운 증상이다.
혓바닥을 아주 잘라버려라, 가위. 그어버려라.
형님 그렇게 보내셨으면 깨달았어야죠.
시끄러워. 아유. 아우, 난 이거 이런 격투기 보면 아주 나 정신 하나도 없어요.
왜?
시끄럽다고.
꺼!
아, 이거 나 듣기 싫으니까.
나 열심히 보고 있는데 왜 꺼?
그렇게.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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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우, 알았다고.
지금 당신이 끈 거야, 이거?
아, 껐죠?
응?
껐지. 아니, 아, 너무 시끄러우니까.
왜 꺼, 저걸? 난 열심히 보고 있는데.
아유, 난 시끄러우니까. 하여튼 좌우지간 또 보더니 말해서 난 몰라요.
응?
나 나갈 거야. 아우, 정신없어. 아, 나 나간 다음에 틀어, 나간 다음에.
아기같이 방글방글 하다가도 한 번씩 섬뜩하게 돌변하는 남편. 이럴 때면 잠시 떨어져 있는 것 말고는 방법이 없다.
아이고, 아이고. 그래도 때리진 않아요. 아주 그것도 감사한 거죠.
그래도.
신용만 하죠. 신용. 한두 번 아니니까. 익숙해졌다고 할까요? 조금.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그런 게, 매 같은 것도 맞아. 맷집 생긴다 그러잖아요. 근데 저도 그런 게 생겼나 봐요. 그냥 속상해도, 아이, 그래, 털어버리고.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시 즐거워진 남편. 방금 전까지 폭언을 쏟아내고 때릴 듯이 화낸 일은 이미 잊어버렸다.
어.
네.
무서운 남편의 모습에 당황하기도 많이 울기도 했지만 진심이 아니라는 걸 누구보다 잘 아는 영애 씨.
왜 나가?
어. 밖에 나가는 거 싫어요? 네, 저서 안 좋아요? 저녁?
저녁은 내가 주죠. 응, 그래. <laughs>
여기가 딱 들어가니까 저 먹으면 싹 나오잖아요.
벌써. 아니, 그 배는 어떻게 그렇게 시간을 잘 맞춰서 그냥 착 나왔다 그럴까.
네.
신기하다. 응?
나가야만 사가지고 먹죠.
맛있는 거 먹으려고? 아, 이렇게 살아 저렇게 살아 먹고 삽시다. <laughs>